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구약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는 백두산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싶은 정보를 어디에서 얻고 있나요? 요즘은 많은 친구들이 유튜브에 올라온 정보들을 가지고 그것이 이야기하는 것을 사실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유튜브나 인터넷에 올라온 정보들을 보면 잘못된 정보들도 함께 섞여 있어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정보들이 때로는 우리를 어렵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 세상 가운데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에서 삶을 위한 지혜를 얻으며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책인 잠언, 이 책은 어떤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준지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이 시간 영상으로 잠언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성경에는 지혜 문학이라고 불리는 책이 세 권 있습니다. 바로 잠언, 전도서, 욥기인데요.
이 세 권의 책은 모두 똑같은 질문을 제기합니다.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으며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간다는 건 어떤 모습인가?
좋은 삶을 사는 법 말인가요?
맞아요. 이 책들은 각기 독특한 관점으로 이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데요. 좋은 삶에 대해 완전한 성경적 관점을 얻기 위해서는 세 권을 모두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상상력을 발휘해서 각각의 책을 인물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잠언은 뛰어난 젊은 교사, 전도서는 예리한 중년의 비평가, 욥기는 경험이 풍부한 백발의 노인이라고 말이죠.
가장 먼저 잠언이라는 뛰어난 젊은 교사를 만나보겠습니다. 그녀는 그저 똑똑한 게 아닙니다. 직장, 인간관계, 성, 영성 등 모든 영역에서 현명하죠. 놀라운 통찰력이 있어서 우리 스스로는 볼 수 없는 것들을 봅니다.
매우 구체적인 조언이 필요할 때 곁에 있다면 완벽한 친구일 거예요.
그녀는 어떻게 그렇게 똑똑한 거죠?
네, 잠언은 대부분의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녀는 우주에는 보이지 않는 창조의 힘이 있어서 사람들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인도해준다고 믿습니다. 그 힘은 마치 중력처럼 눈에는 안 보이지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치죠.
그 힘이라는 게 뭔가요?
히브리어로는 호크마라고 불리고 우리말로는 보통 지혜로 번역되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속성으로서 그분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용하신 겁니다. 또한 호크마는 사물의 구조와 원리와 밀접하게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든 사람들이 선하고 정의롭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때 그들은 호크마와 연결되고.
누군가 나쁜 결정을 내릴 때마다 그들은 호크마에 대항하는 것입니다.
맞아요. 잠언 1장에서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지만 지혜를 듣는 자는 평안히 살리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말하자면 우주의 도덕률 같은 거군요.
네, 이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인과관계예요. 잠언은 이 모든 걸 여인으로 의인화합니다.
지혜라는 여인 말이죠?
맞아요. 그녀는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누구든 그녀의 가르침을 듣고 배우고자 하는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이건 잠언이 믿는 두 번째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누구나 지혜와 만나 그녀와 소통함으로써 자신과 타인을 위한 아름다운 삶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디자이너처럼 지혜로 창조하는 거죠.
네, 사실 히브리어로 호크마는 단순한 지적 지식만이 아닙니다. 이 단어는 목수나 석공과 같이 기술이 탁월한 숙련된 장인을 묘사하는 데도 쓰이는데요. 그 말은 호크마를 가진 사람은 그것을 사용해 좋은 삶을 위한 기술을 개발한다는 뜻입니다.
아하, 그런 의미군요. 그럼 이제 지혜를 찾으러 가볼까요?
잠깐만요. 그 전에 잠언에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호크마는 어떤 비인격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속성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상에서 지혜로워지는 여정은 잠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는 선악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를 온전히 존중하는 것이며 진정한 지혜란 그러한 경계를 알고 이를 넘지 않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은 모두 잠언 1장부터 9장에 있는 건데요. 저는 잠언을 생각하면 교훈집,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잠언들이 떠오르거든요. 그것도 알려주세요.
네, 그건 10장부터 마지막 장에 걸쳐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한 수백 개의 잠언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호크마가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어 무엇을 하든 성공으로 가는 길을 찾도록 도와주는 지혜로운 지침이 되죠.
이 교훈들로 인생을 설계한다면 좋은 삶을 살 수 있겠어요.
맞아요. 잠언의 말을 빌리자면 당신의 몸이 건강해지고 재산과 장수를 얻게 될 것입니다.
정말 대단한 주장이네요.
그런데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지혜로운 사람들이 일도 잘하고 대개 삶이 잘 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바로 잠언의 약속이자 지혜입니다.
잠언은 정말 아름다운 책입니다. 하지만 한 발 물러서서 보면 어떤 사람들은 너무 단순하다고 주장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때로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에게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어리석은 사람이 더 잘 살기도 하니까요. 삶이란 항상 생각하는 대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게 바로 우리가 다음 책인 전도서를 통해 지혜로운 비평가의 말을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바로 그 문제와 씨름한 사람으로서 그는 좋은 삶을 찾는 우리의 여정에 박차를 가해줄 테니까요.
오늘 성경의 이야기인 잠언을 잘 들어보았나요? 잠언의 내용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방법과 방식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길을 걸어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 책이었어요. 그리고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전해주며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을 향해 이끌어주는 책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잠언은 31장으로 되어 있는 책이에요. 하루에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이면 읽을 수 있는 책이기도 하죠. 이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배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멋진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랄게요. 오늘의 문제인데요. 잠언은 하나님을 땡땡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잠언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이 지혜는 무엇일까요? 에요. 오늘 성경의 이야기를 잘 들은 친구들은 너무나도 쉽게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죠? 인증사진과 함께 문제의 정답을 아동 1, 2부는 황명원 전사님에게, 3, 4부는 각반 선생님에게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또 이번 달에 아주 좋은 선물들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줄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